녀석이 내 앞에 나타난 건 지난 봄이었다. 하루하루 버텨나가는 술장사에 아내와의 부부싸움이 잦은 시기였다. 어? 네 어떻게? 그 녀석 고필모는 일부러 나를 수소문해서 찾아온 모양이었다. 그대로네 우리 학교 짱. 에이, 쪽팔리게 짱은 무슨. 고필모는 중고등학교 시절 내게 괴롭힘을 받았던 녀석이었다. 그런 녀석이 잘 차려입고 일부러 나를 찾아왔다. 왜, 복수라도 하러 왔냐? 농담 반 진담 반으로 툭 던지는 내 말에 녀석은 예전처럼 찌질한 표정으로 손사래를 쳤다. 여전히 나를 두려워하는 눈치였다. 아, 그냥 동창 애들이 알려줘서 어떻게 사나 궁금해서 찾아온 거야. 어떻게 사냐고? 가게는 폐업 직전이고 전셋집은 곧 계약 만료인데 주인이 또 보증금을 올려달라고 한다. 한마디로 아주 개같은 상황이다. 고필모는 그 후에도 가끔 우리 가게에 들렸다. 프랜차이즈 호프집이라 별다를 바 없는 맥주집인데도 녀석은 굳이 먼 길을 마다 않고 들려서 술을 팔아주었다. 아내는 올 때마다 자신을 미인이라고 추켜 올려주며 매상까지 올려주는 녀석을 반기는 눈치였다. 당신 친구 부잔가 봐. 외제차에 명품만 입고 멋있어. 뭐 멋있어? 고필모가? 오래 살고 볼 일이다. 형편없이 얻어맞고 빵 셔틀을 하던 녀석이 멋있다니. 굉장히 친했나 보다. 저런 멋쟁이가 우정으로 이런 가게에 다 오고. 야 마누라, 헛소리 좀 그만해. 나는 기가 막혔다. 고필모와 나는 그런 사이가 아니란 말이다. 상하 관계일 뿐이었다. 난 명령하고 녀석은 따르는 그런 관계 말이다. 그래도 녀석에게 돈 버는 재주는 있나 보다 제기랄. 고급차에 비싼 옷은 물론이고 시계, 구두, 안경 모두가 최고품이었다. 녀석의 말로는 사업을 한다고 했으나 어떤 일인지는 알 수 없었다. 어느 날 늘 혼자 오던 녀석이 웬일로 사람을 하나 달고 왔다. 둘은 구석 테이블에 앉더니 뭔가 진지하고 심각한 얘기를 주고받았다. 아마도 사업 얘기를 하는 듯했다. 여기는 내 사업 파트너 오사장님. 녀석은 나에게도 오사장을 소개해주고 자주 그와 함께 가게에 들렀다. 자주 오다 보니 오사장은 나와도 안면을 익히게 되어 손님이 없을 때는 나도 가끔 그들의 자리에 합석했다. 그러던 어느 날 녀석이 솔깃한 제안을 해왔다.
내가 지금 집이 여러 채인데 경기도 외곽에 있는 집이 잘 나가지가 않아. 비워놨더니 더 낡기만 하고 서울까지 교통이 좀 불편하긴 한데 너희 부부는 애도 없고 출퇴근 시간도 안 걸리는 직업이니까 그 집에 들어가는 건 어때? 녀석의 요지는 자신의 남는 집에 와서 살라는 것이었다. 나 없는 틈을 타 아내가 녀석에게 집안 사정 얘기를 미주알 고주알 털어놓은 모양이었다. 자존심은 상했지만 지금 상황이 상황인지라 그렇게 하기로 결정했다. 근데 하나만 지켜줘. 녀석은 이사가기 전날 밤 가게로 찾아와 말했다. 창고는 절대 열지도 들어가지도 마. 그 정도 조건은 공짜로 집을 얻는 것에 비하면 아무 문제가 되지 않았다. 어차피 둘뿐인 살림에 창고를 쓸 일도 없다. 어머, 생각보다 되게 넓네. 녀석이 무상으로 제공해준 집은 아내는 물론이고 나의 마음에도 들었다. 근처 마을과 왜 떨어져서 좀 심심하긴 해도 편히 살기에는 그만이다. 오빠 좀 무섭지 않아? 왜 떨어져서? 헛소리. 넌 오빠가 뭐 했던 사람인지를 알면서 그런 말 하냐? 사실 나는 가게를 차리기 전까지 조폭 생활을 했었다. 룸사롱에 다니던 아내와 눈이 맞아 살림을 차리면서 조폭일도 접었다. 이번 참에 이 집에 확 눌러붙어버릴까? 나도 모르게 조폭 시절 근성이 스물거렸다. 우리 살림은 녀석 덕분에 어느 정도 숨통이 트였다. 사내만에 하던 아내와의 사이도 좋아졌다. 가게도 녀석의 아이디어대로 새로운 프랜차이즈로 갈아타고 나니 제법 쏠쏠했다. 고필모 덕분에 많은 덕을 봤음에도 정작 녀석은 전혀 생색을 내지 않았다. 내 불같은 성격을 익히 알고 있어서 조심하는 것일 게다. 요즘은 필모씨 안 보이네. 아내가 가게 출입구를 바라보며 말했다. 녀석은 날 살리기 위해 나타났던 사람처럼 내가 좀 넉넉해지자 보이질 않았다. 오빠, 우리 조금만 더 벌면 이 집 사겠다. 야, 미쳤어? 여기 공짜인데 그냥 눌러 앉아야지. 필모 자식은 내 밥이라니까. 나는 기분이 좋아서 생각나는 대로 마구 짓거려댔다. 정말 이참에 이 집 확 뺏어버릴까? 이대로만 가면 돈도 벌고 고생한 마누라 호강도 시켜줄 수 있다. 그쯤 마당에서 신경 쓰이는 소리가 들려오기 시작했다. 덜그럭 덜그럭. 새벽에 피곤해 지쳐 집으로 들어오는데 들린 소리였다. 창고에서 나는 소리 아니야? 필모 씨가 창고는 가만두라고 했는데. 아내가 걱정스럽게 날 바라보며 말했다. 그까짓 새끼 말이 뭐가 중요해? 내가 금방이라도 창고문을 열 기세로 되묻자 아내는 얼굴이 굳어졌다. 아, 그래도 약속은 지켜야지. 나는 열어보고 싶은 마음이 굴뚝 같았지만 꾹 참았다. 그러나 그 소리는 며칠 계속되었고 점점 커졌다. 분명히 저 창고 안에 뭔가 있는 것 같아.
나는 아내의 만류에도 불구하고 골프채를 움켜쥔 채 창고를 향해 갔다. 창고 문은 의외로 쉽게 열렸다. 하지만 들어가자마자 바로 닫히는 바람에 어두워져서 눈앞에 아무것도 보이지 않았다. 순간 어둠을 뚫고 뭔가 소름 끼치는 소리가 들려왔다. 다시 돌아설까? 하는 마음도 들었지만 그건 내가 행동하는 방식이 아니다. 창고 안으로 조금 더 들어가는데 무언가가 내 다리를 덥석 잡았다. 놀란 나는 들고 있던 골프채로 그것을 사정없이 후려쳤다. 다행히 세 번 정도 후려치자 나를 잡았던 그 무언가는 풀썩 떨어져 나갔다. 오빠 괜찮아? 밖에서 아내가 부르는 소리가 들렸다. 일단 밖으로 나가야겠다고 생각했다. 하지만 창고 문은 열리지 않았다. 이런 젠장! 어둠 속에서 다급해진 나는 아내에게 소리를 질렀다. 여기 문 좀 열어! 얼른! 다행히 아내는 내가 들어올 때 그랬듯이 쉽게 창고 문을 열 수 있었다. 나는 밖으로 튕기듯이 빠져나갔다. 무슨 일이야? 아내가 겁먹은 목소리를 물었다. 여기 창고문 열고 서 있어봐. 확인할 게 있으니까. 그러게 창고문 열지 말라고 했잖아. 닥치고 문이나 열고 있어! 나는 흥분한 상태였다. 문 옆에 아내를 세워두고 나는 다시 창고 안으로 들어갔다. 창고 문을 열어놓은 상태라 내부가 희미하게 보였다. 창고 중앙에 뭔가 구겨져 있는 듯한 물체가 보였다. 이게 뭐지? 난 조심스럽게 물체를 뒤적였다. 아! 사람이었다. 여기저기가 피투성이가 된 채 죽은 듯 널브러져 있었다. 내가 골프채로 친 것이 이 사람인가? 하지만 난 이렇게 여러 군데를 때리지 않았다. 한 번, 두 번, 세 번. 그래, 정확히 세 번을 내리쳤다. 그런데 이 사람은 온몸이 피투성이다. 손과 발은 결박되어 있고 입에 자갈까지 물려있다. 이런 젠장, 다 뒤집어 쓰게 생겼잖아. 나는 요동치는 심장을 가라앉히며 시체의 얼굴 부분에 휴대폰 후레쉬를 비추었다. 아니, 이 사람 오사장? 그는 고필모가 소개시켜준 오사장이었다. 이 사람이 어떻게? 나는 경찰에 자수를 했지만 전과가 있는 조폭 출신이라서 아무도 내 말을 들어주지 않았고 살인 유기죄로 39년형을 선고받았다. 다시는 올 일 없다고 생각한 교도소에서 환갑, 칠순을 다 맞게 생겼다. 3647번 면회! 고필모가 찾아왔다. 영치고 좀 넣었어. 먹고 싶은 거 있으면 사 먹어라. 왜 그랬냐? 나는 금방이라도 녀석을 부숴버릴 듯 쏘아보았다.
아이고 무서워라. 옛날에는 그 눈이 무서워서 내가 찌질한 짓 참 많이 했지. 근데 지금은 솔직히 하나도 안 무서워. 넌 힘만 세고 멍청하니까. 나는 속이 뒤집어져 미칠 지경이었다. 너 이 새끼! 내가 꼭 복수한다! 복수? <laughs> 그런 건 나같이 성실하고 머리 좋은 사람이나 하는 거지. 너처럼 머리 빈 놈은 죽었다 깨나도 못해. 사실 생각보다 일이 잘 풀려서 놀랬다. 네가 직접 창고문을 열어서 살인죄를 뒤집었을 줄 누가 알았겠어. 덕분에 오사장 돈은 내가 다 챙겼지. 물론 끝까지 창고문을 안 열었어도 결국 너를 여기에 오게 했겠지만 말이야. <laughs> 녀석은 낄낄거리며 한참 웃었다. 너 죽여버린다! 녀석은 내 분노에 전혀 동요하지 않고 어디선가 걸려온 전화를 태연히 받았다. 응, 자기야, 금방 갈게. 녀석은 전화를 끊고 자리에서 일어났다. 오늘은 이만 가야겠다. 네 와이프가 자꾸 보채서 말이야. <laughs> 녀석은 내게 엄지를 척 세우더니 돌아섰다. 분노로 정신을 잃을 지경이었으나 나는 그저 교도소에 갇혀있는 3647번 재소자일 뿐이다.